안녕하세요. 친절하고 꼼꼼한 수채색연필화의 배영미입니다. 오랫동안 기다렸던 제 책이 출간되어서 출간 소식 전해드립니다. 어, 파란 문을 표지로 하는 수채색연필화 책인데요. 색연필은 참 익숙하고도 친근한 재료입니다. 수채색연필 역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. 색연필의 드로잉적인 특성과 물을 더해서 수채화처럼 표현되는 두 가지의 장점이 있는 신통방통 재미있는 재료입니다. 수채색연필을 활용하실 수 있는 기법에서부터 기초 드로잉, 기본 도형들, 그리고 간단한 정물에서부터 풍경, 그리고 유럽의 멋진 풍경들까지 단계별로 준비해 두었습니다. 어, 색깔 또한 육 색, 십이 색, 그다음에 이십사 색, 삼십육 색 차차 색을 늘려나가면서 풍부하게 색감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, 드로잉의 팁들 꼭꼭꼭 적어두었습니다. 어, 현재 네이버 밴드 작가와 함께 그려요에서 어, 책 속에 재미있는 내용들을 발췌해서 함께 그리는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 삼월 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간 동안 책 속에 대한 이야기들, 그리고 드로잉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. 궁금하셨던 점들 메모해 두셨다가 함께 만났을 때 이야기 나누면 좋-, 좋겠습니다. 어, 신청은 네이버 컬러랑 카페에서 지금 받고 있습니다. 어, 친절하고 꼼꼼한 수채색연필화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